필수예제 일 번 볼게요. 자, 명제 자연수 n에 대하여 n의 제곱이 짝수이면 n도 짝수이다가 참임을 뭐를 이용하래요? 대우를 이용해서 증명하려고 한대요. 대우법 사용하겠다는 얘기죠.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자, 주어진 명제 대우를 얘기하래요. 대우는 뭐라고요? 명제 P이면 Q이다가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not Q이면 not P이다가 되는 걸 대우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자연수 n에 대해서 n의 제곱이 짝수이면 n의 제곱이 가정이 되고요. n도 짝수이다가 결론이 되는 거니까 아무것도 아닌 n은 그대로 써주셔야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 자연수 n에 대하여 대우 쓸 거예요. 자리 바꾸고 부정하니까 n이 홀수이면 부정할 거예요. n의 제곱도 홀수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네, 짝수이다의 부정, 짝수가 아니다지만요. 간단하게 홀수이다라고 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죠. 짝수가 아니다라고 할 수 있지만요. 간단하게 홀수이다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때 주어진 명제를 구해줬으니까요. 참임을 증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정을 이용해서 결론을 이끌어낸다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n이 홀수라고 했으니까 뭐라고 할 수 있어요? n이 홀수이므로 n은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때 뒤에 써줘야 된다고 했어요. k는 뭐다? 자연수. N이 홀수이므로 n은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n의 제곱은 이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고요. 전개해 주시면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일이 되는데 이때 이로 묶습니다. 누구를요? 여기까지만요. 그러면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에 플러스 일이 되고요. 이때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라는 안에 있는 애만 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k는 자연수이기 때문에 일부터 집어넣으면 영이 되거나 아니면 그냥 자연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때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는 영 또는 자연수이므로 이의 이 케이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는 짝수이고요. 영 또는 짝수라고 하는 게 낫겠죠? 영 또는 짝수이고 거기에 일을 더한 누구는요? n제곱은요. 뭐가 되겠어요? 당연히 홀수가 되겠죠. 네, n제곱은 홀수이다. 그러면 n이 홀수일 때 n제곱이 홀수이다 라는 누가요? 대우명제가 참이므로 참이므로 뭐다? 원래 주어진 명제도 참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네요. 조금 매끄럽게 이으시려면 여기에 따라서 정도 붙여주시면 되겠네요. 필수예제 이 번 볼게요. 자, 명제 루트 오는 유리수가 아니다가 참임을 귀류법을 사용할 거고요. 귀류법이 뭐라고 했어요? 명제 자체를 또는 명제 결론을 부정해서 그게 모순이 생김을 이용하는 증명 방법이라고 했죠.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명제를 뭐 할 거예요? 부정하면 루트 오는 유리수가 아니다. 즉 무리수란 얘기죠. 그럼 얘의 부정은 유리수이다가 되겠죠. 그래서 루트 오는 유리수이다 라고 뭐하면 가정하면 유리수는 어떤 수예요? 분수로 나타낼 수 있는 수이니까 루트 오는 뭐라고 나타낼 수 있다? n분의 n으로서요. 분수로 나타낼 수 있고 옆에 꼭 쓰셔야 돼요. 엠엔은 뭐다? 서로소인 자연수다 라고 할 수 있겠죠. 왜 이렇게 나타내는 거예요? 만약에 엠엔이 서로소가 아니라면 약분돼서 그냥 자연수지 굳이 유리수라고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엠엔은 뭐라고 해야 돼요? 서로소인 자연수라고 꼭 설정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루트 오는요, 분수로 표현할 수 있는 수로 나타낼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 상태에서 얘가 거짓임을, 모순이 생김을 보여줄 건데 그 전에 누가 거슬려요? 얘가 루트가 있으면 내가 계산하기 불편해요. 그래서 뭐 할 거예요? 양변부터 제곱해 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양변을 제곱하면 양변을 제곱하면 루트 오의 제곱은 오가 되고 제곱하면요, m제곱분의 n제곱. 자, 이제 또 증명을 하려고 했는데 또 분수네? 그럼 또 힘들어요. 그래서 뭐라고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어요? n의 제곱은 오엠 제곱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어떤 자연수의 다섯 배를 했단 얘기는 그 n제곱은 뭐라고 할 수 있어요? 오의 배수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때 n의 제곱은 뭐이므로 n의 제곱은 뭐이므로 오의 배수이므로 n이라는 n은 뭐라고 할 수 있어요? 오케이라는 오의 배수로 나타낼 수 있죠. 그때 k는 자연수. 궁금하신 분은 실제로 해보시면 되겠죠. 예를 들어서 오의 배수 오를 제곱하면 이십오, 오의 배수 십을 제곱하면 백으로 써요. 그 제곱도 역시 뭐예요? 오의 배수인 거죠. 그래서 제곱이 오의 배수이라면요, 그 원래 수 제곱하기 전도 오의 배수입니다. 자, 그럼 더 자세하게 쓸까요? n의 제곱은 오의 배수이므로 n도 오의 배수이다. 따라서 n은 오케이라는 오의 배수 형태로 나타낼 수 있고 n이 오케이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알아냈으니까 갖다 대입을 해주시면 일 번식이라고 할까요? n은 오케이를 일에 대입하면 오 케이의 제곱은 오 엠 제곱이 되고요. 계산 계속하면요. 이십오 케이의 제곱은 오 엠 제곱이 되고요. 양변 오로 나누면요. 얘부터 쓸게요. m의 제곱은 오 케이 제곱이 되네. 어, 이거 어디서 뱀, 봤는데, 그쵸? m의 제곱 오 케이 제곱 어디서 봤습니다. 얘 이므로 m은 뭐인 거예요? 오의 배수인 거죠. 아까 얘기했죠. m의 제곱이 오의 배수이면 m이라는 제곱하기 전도 오의 배수라고. 어, 그럼 얘도 오의 배수면 m은 뭐라고 할 수 있어요? 또 다른 숫자, 이번엔 a라고 할 거예요. a는 자연수 라고 나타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그러면 루트 오는 m분의 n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m이라는 애를 우리가 오에이라고 쓰고 n이라는 애를요 오케이라고 썼는데 그러면 오가 약분되네? 그러면 뭐가 안 되는 거예요? 엠엔은 서로소인 자연수라고 했는데 약분이 되면 서로소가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엠엔은 서로소인 자연수라는 뭐에? 가정에 모순이 생김으로 원래 명제가 참이다가 되는 거죠. 부정을 한 데 모순이 생김으로 원래 명제, 주어진 명제 누구야? 루트 오는 유리수이다 가 거짓이고 주어진 명제 루트 오는 유리수가 아니다가 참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